누구나 한 번쯤은 두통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며칠간 계속 그런 적도 있을 거고요. 대부분은 시간 지나서 괜찮아지죠. 근데 빈도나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너무 심하다면 이때는 기질적인 문제가 있지 않은지 뇌 관련 검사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는 이 뇌의 기질적인 문제인 속발성 두통보다는 기능적인 이상들로 생기는 원발성 두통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일반적인 경추성 두통은 항상 목이 뻣뻣하고 두통이나 더 심할 때 어지러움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심한 분들은 눈이 찌릿하거나 머리가 깨질 것 같아서 도저히 아무것도 못하겠다 라고 하십니다. 이런 두통을 겪는 분들 중에서는 나는 편두통이 조금 심한가 보다 라고 넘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진료실에서 보면 그게 단순한 편두통이 아니라 군발성 두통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건 양상이 조금 다른데요. 말 그대로 자살 두통이라고 불릴 정도로 강도가 꽤나 심하기도 합니다. 이런 군발두통은 눈을 중심으로 해서 마치 누가 칼로 찌르거나 혹은 불로 지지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짧으면 15분, 길게는 3시간 혹은 하루 종일 지속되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게 문제는 하루에도 몇 번씩 터지기도 하고 아니면 시간을 정해놓고 뭐 낮에 1시에 그랬다가 또 밤에 조금 그랬다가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경우는 1년 중에 나머지 다 괜찮거든요. 근데 특정 계절에만 불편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새벽만 되면 꼭 깨거나 혹은 그 시간 근처가 되면 굉장히 두렵다고 합니다. 그 시간대를 잘 넘기면 운이 좋은 케이스이기도 하고요. 아까 눈 주변의 증상을 말씀드렸는데 눈물이나 눈충혈 혹은 콧물, 코막힘까지 나오는 경우는 대부분 군발두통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럼 이 증상이 왜 생기느냐? 일반적으로는 뇌에 있는 시상하부라는 곳이 문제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우리 몸에서 생체 시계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실제로 뇌 영상검사에서도 군발두통이 있을 때 시상하부가 과하게 반응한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그 원인을 시상하부 하나로만 설명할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진료를 해보면 이 증상을 갖고 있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거북목이 당연히 심하고 경추의 전만이 거의 사라졌고 몸의 좌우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이 몸통, 체간 안정성이 굉장히 무너져 있거나 견갑 안정성이 무너져 있어서 이 목과 머리가 중력선상에서 벗어나 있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업무상 스트레스가 누적되어 있고 일이 굉장히 바쁘십니다. 휴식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 계속 쓰기만 하시거든요. 예를 들면 한 손을 반복적으로 계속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듀얼 모니터로 쓰면서 한쪽으로 돌리고 업무를 본다든지 아니면 한쪽을 찌그러뜨려서 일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흡 패턴을 보면 이런 분들이 하는 호흡들이 정상적인 복식 호흡이 아니라 이 갈비뼈 위쪽만 들어 올리는 얕은 흉식 호흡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체형적인 불균형이 지속되게 되면 목 주변에 고유수용 감각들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대한 움직임이나 위치 정보에 대한 인식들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런 불균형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우리 몸이 무너지고 있는데도 잘 인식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쪽에 흉쇄 유돌근이나 뒤쪽에 후두하근처럼 시상하부와 간접적으로 연결된 구조물들이 계속해서 잘못된 과긴장 신호를 보내게 될 수도 있죠. 결국 이 신호들이 뇌 쪽의 뇌간과 망상체를 거쳐서 시상하부로 전달이 되게 되면 스트레스 자극이 될 수 있는 거예요.
HPA축, 즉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이 계속 켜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코티졸이 계속 올라가게 되고 멜라토닌은 줄게 되고 당연히 수면 리듬이 망가지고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통증 주기도 점점 불규칙해질 수 있는 거죠. 대충 기능적으로 연결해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발 두통이 있는 분들이 멜라토닌 복용이나 진통제 이런 거 많이 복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일시적으로는 완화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호전이 됐냐라고 하면 조금 안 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진료했던 분들도 수면제나 진통제, 신경안정제까지 드셔도 소용이 없다고 하셨던 분이 계셨는데요. 그리고 이분의 경우도 결국 이분의 국소코어와 기능적인 부분들을 재활훈련시키고 자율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재활을 계속 병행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호흡 패턴이 교정되고 증상이 너무 심해서 한약 치료까지 같이 들어갔고요. 세 달이 지나고부터는 호흡 패턴이 조금 안정화되셨고 체형적인 불균형도 많이 개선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밤에 깨는 일이 없다라고 하셨고 잘 유지를 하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무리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지 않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돌려서 계속 업무를 본다든지 새우잠을 잔다든지 이렇게 악화시킬 수 있는 패턴들을 계속 하게 된다면 언젠가는 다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이런 군발 두통을 단순한 통증으로만 보면 자꾸 이제 통증만 없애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많이 비유를 해드리는데 이 화재의 원인이 있어서 불이 났다 라고 했을 때는 불을 끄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거보다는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듯 두통이 반복되는 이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연결고리를 찾아서 하나씩 끊어줘야 됩니다. 체형 분석도 필요할 수 있고 경추 정렬이나 호흡 패턴 아니면 자율신경계 등등 이 환자분들의 생활 패턴까지 다 점검을 해봐야 증상들의 진짜 원인을 알 수 있고 증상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군발두통이 시상하부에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 굉장히 막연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군발두통이 있다는 환자분들께 단순히 머리가 아프다 라고 접근하기보다는 몸 전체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 라고 인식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증을 당장 줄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통증이 다시 오지 않도록 만드는 거겠죠. 그게 제가 추구하는 바이기도 하고요. 한번 나에게 증상이 심한 두통이 있다 라거나 혹은 주변에 이런 두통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